아! 햄버거 왜 거꾸로 드냐고? 근데 이렇게 먹는 게 현명한 방법이라던데. 뭐 덜 흘리는 뭐 그런 뭐 방법이라 했던 것 같은데. 어. 맞지? 오늘 다들 꿀팁 알아가세요. 이렇게 먹으면 소스가 덜 흘리는 그런 거라 했어. 나도 옛날에 본 적 있는 것 같아. 나도 그냥 정방향으로 먹긴 하는데. 아, 뭘 어떻게 하면 흘림 햄버거를, 그러니까 약간 이거지. 햄버거가 있으면은 햄버거를 만들 때 이제 이렇게 막 소스를 이렇게 바르고 고기를 얹고 이렇게 막 이렇게 야채를 하고 이러니까 이거 요 아래 이렇게 top-down 방식으로 쌓이잖아, 햄버거가. 그러면은 이제 이걸 뒤집어 먹으면은 원래 쌓았던 것의 중력을 거스르기 때문에 조금 이제 덜 흐르는 이런 느낌 아닐까? <laughs> <laughs> 그럼 너는 물구나무 서서 먹어. <laughs>